자, 오늘은 가래떡 떡볶이를 사왔어요. 이마트 피코크 상품이고, 자, 떡볶이 매콤한 소스에 말랑쫄깃한 한입 가래떡과 진한 부산식 떡볶이 소스라고 합니다. 저는 떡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사서 와서 보니까 어묵도 작게 들어있네요. 작게 어묵이 들어있고, 그래요. 2인분 490g이라고 하는데 떡볶이 이거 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애초에 소스랑 뭐 그런 거 합치면 490g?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떡볶이에 비엔나 소시지 좀 넣고 어묵 좀 추가하려고 같이 사왔습니다. 삶은 계란도 넣을까 하다가 삶은 계란까지 넣으면 좀 과할 것 같아서 삶은 계란은 안 하기로 하고, 그리고 라면 면사리를 넣을까 하다가 역시 그것까지 넣으면 좀 과할 것 같아서 그냥 요렇게만 먹어보려고 합니다. 라면 사리를 반 개만 넣을까 싶기도 하고 조금 고민이 되네요. 보자. 가래떡과 물 끓여주기. 흐르는 물로 씻은 떡볶이용 가래떡과 물 320ml 넣고 끓이고, 그 다음에 떡을 좀 미리 불려놔야겠죠? 맞아요. 떡 불려야 돼요. 그리고 정가는 4,980원인데 반값 할인해서 샀어요. 생각해보니까 떡볶이 1인분 요즘 4,000원, 4,500원 하는데 내가 힘겹게 만들어 먹어야 하는 게 5,000원이다? 근데 말이 2인분이지 실제 2인분 양도 아니고요. 뭐 일단 뜯어서 떡부터 일단 씻어줄게요. 불려놓고. 자, 이거 보세요. 이게 2인분이라고? 이게 요만큼이 2인분이라고. 세상에. 든 거는 요게 단데 그래요. 네, 구성품 아주 단촐하고 좋네요. 야, 일단 떡 미리 불려놓고 그 다음에 요거 비엔나 소시지 좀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있는 요거 같이 안 넣게 조심하시고, 자, 미지근한 물에 떡은 불려 놓고요. 자, 소시지를 좀 썰어 봅시다. 백설 로스트 비엔나. 굵기가 좀 굵어요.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굵고, 양은 600g. 그래요. 보자, 돼지고기 함유량이 88.93%. 그렇게 많진 않네요.
제가 이 비엔나 소시지를 넣을 생각을 한 게, 마트에서 파는 밀키트에 보면 이렇게 비엔나 소시지를 넣더라고요. 물론 크기나 개수는 몇 개 안 되긴 하지만, 그래서 그 밀키트로 된 떡볶이 세트를 사볼까도 생각했는데 그건 또 양이 너무 많고 또 가격이 좀 비싸서 이렇게 해먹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사는 밀키트 떡볶이에는 기본적으로 떡볶이에 쫄면사리, 라면사리, 그리고 김말이 튀김, 만두 튀김, 그리고 이런 비엔나 소시지 아주 골고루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그거는 인기가 있어서 잘 팔리는지 할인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니면 할인을 해도 사람들이 바로 주워가니까, 그만큼 인기가 많으니까 제가 못 주운 건지 모르겠네요. 원래는 요런 소시지 제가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구워 먹을 때는 양쪽으로 다 칼질을 했거든요. 이건 한쪽만 할까 싶기도 하고 양쪽으로 해볼까? 이렇게 뒤집어서 한쪽도 더 해주면 좀 속까지 맛이 잘 배고 좋겠죠? 양쪽 다 해줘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촘촘하게 해줄 필요가 없긴 한데 어느 순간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러면 씹어 먹기도 좋아요. 먹을 때 잘 찢어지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어차피 굵고 크니까 톡톡하는 터지는 그런 식감은 이미 좋고 먹을 때 잘 찢어져서 더 좋아요. 이렇게 잘게 썰어두면, 그러니까 이렇게 잘게 칼집을 내두면 먹을 때 잘 찢어 먹기 좋아서, 비물어 먹기 좋아서 좋습니다. 이렇게 썰어주고, 접시를 하나 써야겠네. 그 다음은 노브랜드 종합 어묵. 원래는 어묵탕용인데 그냥 여기 종류별로 가짓수가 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보면은 사실 어묵도 이게 탄수화물, 이게 밀가루잖아요, 어묵이. 그죠? 그래서 별로 좋진 않은데 그래도 떡볶이에 어묵이 안 들어있으면 안 되죠. 라면사리도 아직 고민 중입니다. 라면사리 넣어야 되나? 고민이에요.
딱 요만큼만 넣죠 뭐. 자, 어묵은 요거는 불으면 막 커지니까 엄청 많이 넣을 필요는 없을 거고, 이렇게 썰어주고, 또 뜯어는 놔야지. 어차피 같이 넣을 거니까. 그 떡볶이 요거 세트에 있던 여기 써있는 한입 어묵 이거고요. 보자. 뭐 이건 원재료명 실꼬리 돔 연육 써있고, 어묵, 어육, 설탕, 산도 조절제, 당근, 양파, 소맥 전분, 대파, 대두유 뭐 이렇게 써있네요. 그래요. 고민을 하다가 라면 사리 반 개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싼 라면 이거를. 자, 그러면 재료는 뭐 다 준비한 것 같으니까 설명서를 다시 봅시다. 가래떡과 물 끓여주기. 일단 끓이고, 그 다음에 3분간 끓이고, 그 다음에 소스 어묵 넣고 더 끓이기. 그래요. 이때 어묵이랑 라면 사리까지 다 넣으면 되겠네요. 마지막에 파 좀 넣고요. 자, 그러면 끓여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아직 몇 분 안 돼가지고 그래도 한 10분은 담궈 놓은 것 같은데 떡이 하나도 안 불었어요. 아주 딱딱합니다. 이거 진짜 한 30분은 불려야 돼요. 부드럽게 먹으려면. 근데 그러기엔 너무 늦었죠. 떡볶이용 가래떡. 이것만 먼저 끓이고 물이 끓으면 여기서 3분간 끓여주라고 하네요. 떡이 생각보다 많이 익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불리려면 진짜 진짜 많이 불렸어야 돼요, 떡을. 자, 물이 끓으면 한 3분 스톱워치로 끓여주고, 자, 떡은 잘 끓고 있고, 자, 가래떡 소스 요거는 뭐 들었나 봅시다. 써있는 내용은 뭐 그냥 고만고만한 내용 같고, 뒷면은 아무것도 없네요. 소스 용량이 얼마였더라? 용량 또 얘기 안 써있구나. 소스가 130g. 소스가 130g이고, 떡은 보니까 쌀떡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밀떡을 좋아하는데 뭐 그냥 먹죠 뭐. 그런 거 따질 때는 아닌 것 같고, 뭐 이왕이면 밀떡이 좋은 거지 뭐 무조건 쌀떡이어야 된. 자, 어묵 넣어주고요.
자, 이대로 좀 끓여주고, 어휴, 떡이 바닥에 눌러 붙으려 그러네. 살짝씩 밀어줄게요. 눌러 붙으면 안 되지. 면사리는 아무래도 어묵이랑 소시지가 좀 끓었다는 느낌이 들면, 익었다는 느낌이 들면 넣어줄게요. 이러니까 좀 많긴 하네. 설명서에는 떡 3분간 끓이고 남은 재료 넣고 한 5분, 4분, 5분이라고 했는데 제가 재료를 좀 많이 추가했으니까 좀 더 끓여야겠죠? 아, 설명서에도 써있네요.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 이게 떡이 붙으니까 그런 듯해요. 저어줘야 됩니다, 계속. 자, 적당히 익은 것 같을 때 라면사리 넣어주고요. 불 좀 줄여야 되나? 면사리까지 넣으니까 이제 진짜 너무 많은가 싶긴 한데 확 줄어버리네, 물이. 그러면 면이 익어야 되니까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난리 날 것 같은데 면이 익을 시간 동안 끓어야 되니까 물을 조금 추가해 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재료들이 많아서 떡이 바닥에 가라앉진 않으니까 뭐 그렇게 붙는 것 같진 않고. 한 조각 어디 갔어, 떡. 떡이 설명서 보니까 가래떡, 쌀떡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밀떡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뭐 배고플 때는 쌀떡, 밀떡 가리나요? 그냥 둘 다 먹으면 되지. 자, 면은 조금 꼬들꼬들하게 먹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거 다 완전히 익히려면 너무 쫄아버리고, 그러면 요 정도로 끓이고 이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떡이 자꾸 이제 눌어가지고 이제 그만 끓이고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냄새가 매콤하니 좋네요.
자, 보자. 재료를 추가했더니 진짜 2인분이 되긴 했네요. 떡 소시지 골고루 뜨고, 이걸 어떻게 하면 맛있게 보일 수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적당히 먹죠 뭐. 면은 떡 붙는 것 때문에 <laughs> 막 휘저어가지고 면이 여기저기 날렸네요. 그냥 적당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을 보고 돌아올게요. 떡은 개인적으로 조금 크네요. 떡은 좀 크고, 어묵은 잘 됐고, 제가 재료를 많이 추가해서 별로 맵진 않고 달짝지근한 맛이 은은하게 나는 게 좋네요. 제가 어묵이랑 비엔나 소시지 꽤나 많이 넣어줘서 간은 괜찮게 맞고요. 떡이 진짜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이런 큰 떡 안 좋아합니다. 떡 너무 커요. <laughs> 그러니까 한 입으로 좀 더 먹기 좋게 좀 더 작게 해주면 좋겠어요. 예전에 그냥 분식집에서 팔던 그런 가는 떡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먹기가. 자, 오늘 한 끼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